오늘은 조금 개인적인 이야기예요. 우울증 상담을 받고 어떻게 일상이 달라졌는지 제 실제 경험을 솔직하게 나눠보려 해요. 솔직히 말하면 상담 시작하기 전 제 일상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에 가까웠어요. 눈을 뜨면 벌써 피곤했고 누가 말을 걸면 귀찮았고 출근을 했지만 마음은 늘 딴 데 있었어요. 이렇게 사는 게 맞나? 나 왜 이러지? 자책은 늘 따라왔고 이런 나를 보는 것도 싫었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우울증일 리 없지. 그렇게 부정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 우연히 인터넷에서 우울증 초기 증상 체크리스트를 보게 됐는데 거의 다 해당됐어요. 그리고 용기 내서 심리상담을 시작했습니다. 제가 받은 건 인지행동치료 상담이었어요. 처음에는 그냥 얘기나 들어주는 건가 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. 선생님은 제 말 속에서 제가 자주 하는 생각, 반복되는 패턴을 캐치해 주셨어요. 왜 그렇게 해석했을까요? 그 상황에서 반드시 그런 결론이었을까요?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질문들이었어요. 그리고 그 질문이 내가 나를 너무 몰아붙이고 있었다는 걸 깨닫게 해줬어요. 5회기쯤 되었을 때였나. 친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너 요즘 좀 편안해진 것 같아. 놀라웠어요. 누가 봐도 제가 달라졌다는 걸 느낄 만큼 마음 안의 흐름이 바뀌고 있었던 거예요. 예전에는 집에 오면 누워만 있었는데 지금은 식물도 키우고 가끔은 동네 산책도 나가요. 물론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아니었어요. 하지만 정말 조금씩 사라지는 느낌이 돌아왔어요. 그래서 저는 꼭 말하고 싶어요. 지금 너무 괴롭다면 혼자 참고만 있지 말고 누구든 한번 상담을 받아보세요. 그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작은 첫걸음일 수 있어요. 제가 상담받은 곳은 올바른 인지행동치료 상담센터라는 곳이에요. 상담도 따뜻했고 생각 정리도 정말 명확하게 도와주셨어요. 지금도 가끔은 힘든 날이 있지만 그걸 받아들이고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께도 그런 변화가 꼭 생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남깁니다. 감사합니다.